어, 더구나 이제 케이씨씨가 그동안 좀 불안했었던 이 외국인 선수 어, 마적 선수 대신에 데리언 타운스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아주 맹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아, 그렇죠.
장민국 들어가 봅니다. 장민국이 fadeaway, 장민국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좋아요. 네.
오늘 경기에서 많은 속공이 또 나올 것으로 보이고 스피드를 보여줄 케이씨씨입니다. 자, 안쪽으로 살짝 넘겨주면서 골밑까지 들어갑니다. Block shot입니다.
아,
오, 좋은데요. 랜스 골번의 block shot. 빠르게 속공으로 갔습니다만 이것은 임재현 손에 걸렸습니다.
아,
임재현에게 걸리고 두리번거리다가 뒤쪽으로 패스 좋았네요. 완벽하게 연결을 해줍니다.
네.
강병현 선수에게 기가 막히게 연결을 해주는 임재현. 케이씨씨 안쪽으로 라 패스 걸렸네요. 한호빈 빠르게 가면서 전정규에게 반대편 보고 있는 전정규. 김승원 post 플레이 힘으로 밀고 들어가 봅니다. 벽에 걸리면서 랜스 골번에게 좋습니다.
네. 네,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지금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죠?
다시 한번 김동욱에게 가운데 줍니다. 랜스 골번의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자, 박스아웃 좋아. 박스아웃 하지 못했군요.
네.
바로 김승원 선수 자리를 잘 잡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김동욱이 반대편 크로스. 김승원 던집니다. 김승원의 중거리 슛 약간 짧았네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민구가 끌고 옵니다. 자, 김민구 빠르죠?
아, 네. 저런 거거든요.
장민구에게 와이드 오픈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역시
석점 통과하는 장민구.
김민구 선수가 결심이 필요한 게 저런 문제예요. 저기다 이제 처지게 되면 본인이 득점을 해버리기 때문에 아까 제가 그 오리온스가 백코스가 빨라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런 점이 있었거든요.
네. Shot clock 오 초에서 윌커슨 들어갑니다. 윌커슨 돌면서 윌커슨의 슛 성공합니다. 다 돌면서 아, 하지만 다시 풀렸습니다. 전태풍, 전태풍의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전태풍. 점수는 십삼 대 십일. 박경상이 가운데 김민구에게, 김민구의 석점, 김민구도 성공합니다.
네.
봅니다. 김동욱이 들어가 봅니다. 쉽지가 않은데요. 가로채기 시도합니다만 다시 잡아서 패스 좋았네요. 김승원 언더 바스켓 골밑 좋습니다.
아, 좋아요.
김승원 왼쪽으로 패스 강병현 들어가다가 본인이 한번 던져보네요.
네.
좋았습니다. 강병현 사 득점째.
주고 들어가 봅니다. 다시 이어받느냐 여기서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빠르게 동료 기다리고 있는 전정규 가운데로 노경석에게 날아갑니다. 노경석 적중!
네.
김민구가 밀어주고 이제 타운스가 볼을 잡았네요. 가운데 주고 김민구 부딪힙니다. 하면 들어가면서 김민구의 슛!
에, 참.
아, 김민구 선수 이 구비 브라이언트라는 별명이 딱 맞군요. 김민구, 김민구가 들어가 봅니다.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가다가 왼쪽으로 내줬네요. 강병현의 강병현 석점 통과됩니다.
네. 자, 결국 저것도 이제 김민구 손에서 이루어졌는데 말이죠.
아, 김민구 선수가 센스가 있네요. 시야도 넓고요.
자, 지금 일단 타운스 선수의 움직임이 중요해요.
막히는데요. 결국에는 바깥쪽으로 뺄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들어가냐 뚫고 올라오는 김민구.
아, 참. 지금 김민구 선수 아니었으면 스코어가 상당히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아, 중요한 시점에 삼 점, 중요한 시점에 어시스트 부분의 득점. 이러면 스코어를 계속 그 안 벌어지고 지금 그 흐름을 봐서는 오리온스가 상당히 많은 스코어를 앞서가야 되는 상황인데 고비 때마다 이제 김민구 선수가 다 풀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어려울 때마다 케이씨씨는 김민구를 찾습니다. 해결해주는 김민구의 드라이브.
예.
이제 후반전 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케이씨씨의 공격입니다. 어, 케이씨씨 김민구의 석점 이번에 길었네요. 어, 석점 슛을 던져봤던 김민구 선수였습니다. 케이씨씨는 어쨌든 이 윌커슨 선수의 파울 트러블, 데리언 타운스가 계속해서 막아줘야 되겠습니다.
네. 저 반대로 저 그 케이씨씨 입장에서 아, 네.
위험했어요. 전정규 가까스로 살려냈습니다.
타운스 선수가 이제 post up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이 생길 거예요.
전태풍 들어가다가 랜스 골번의 석점입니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랜스 골번. 일 쿼터 활약이 좋았던 골번 선수의 석점. 사십일 대 삼십육. 케이씨씨의 반격입니다. 자, backdoor cut으로 들어가네요. 좋았습니다.
네.
김민구 외곽으로 패스아웃하면서 머뭇거리다가 신명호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툭 쳐내면서 loose ball, loose ball을 다시 한번 케이씨씨.
신명호 선수가 <laughs> 슛이었기 때문에.
김민구 크로스로 강병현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네.
가운데 김동욱, 김동욱 선수는 전반에 이 득점에 그쳐 있습니다. 김동욱 올라가 보는데요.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김동욱의 득점. 김동욱 들어가다가 바로 던져보는데요. 김동욱 실패.
반대편을 쭉 밀어줍니다. 강병현 인사이드 장민국 언더그 내리언 타운스의 득점 성공.
아, 네. 네, 역시. 네. <laughs> 자, 장민국 선수가 계속해서 제가 칭찬했더니 좀 그 쉬운 이 샷을 좀 놓치네요.
첫 득점 나옵니다. 내리언 타운스. 예. 장민국 안쪽으로 바운스 패스. 내리언 타운스의 공격입니다. 골밑 로퍼스 골밑 득점 성공.
네.
타운스 사 득점째입니다. 김동욱 들어갑니다. 김동욱 바운스 패스 최진수에게, 최진수의 중거리 슛, 최진수 첫 득점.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았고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득점은 성공했습니다. 최진수의 득점. 인사이드 득점.
네.
바스켓 카운트 보너스 one shot 내리언 타운스 이제 발동 걸렸습니다.
하하. 네.
장민구 파울 네 개 윌커슨 공격 시도합니다. 두 명 뚫고 뱅크슛.
네. 성공을 했죠.
들어오자마자 득점. 오늘 십삼 득점 기록하는 타일러 윌커슨. 현재 사 쿼터 들어와서는 랜스 걸번의 자유투 두 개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김승환 fadeaway 김승환 득점 성공.
아, 네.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합니다. 십일 득점 김승환. 들어가 봅니다. 강병현 거친 수비. 장민구 석점.
아, 네.
이현민 침착하게 뛰어들어가는 윌리엄스 좋습니다. 윌리엄스의 레이업 플레이.
네.
아, 이현민 선수가 참 침착하군요. 뛰어들어가는 윌리엄스 선수에게 살짝 건네줬습니다. 자, 사 대 이 라운드 넘버에서 석점 날아갑니다. 김동욱 빠져나왔고요. 공격 리바운드. 랜스 걸번 골밑 block shot. 케이씨씨 돌진합니다. 패스아웃 김효범에게 와이드 오픈 김효범.
네. 하하하. 결정적으로 또 한번 꽂아주네요, 김효범 선수가.
김민구 파고 들어가다가 김효범 두 개 적중.
아하!
김효범.
자, 역시 김효범 선수 이름값을 하네요.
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윌커슨의 공격입니다. 윌커슨 밀고 올라가면서 윌커슨의 슛. 오, 들어가네요.
네.
윌리엄스 던지지 못합니다. 이현민 다시 윌리엄스 빠져나오면서 석점으로 따라갑니다. 윌리엄스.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십여 초가 남았습니다. 오늘 일 라운드 양팀의 첫 맞대결이자 그리고 양팀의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전주 케이씨씨 이지스가 칠십오 대 육십팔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연승을 질주하겠습니다.
아,
경기 끝.
자, 오늘 뭐, 패한 오리온스도 경기 자체는 잘 풀었는데, 결국은 마지막 승부처에서 김동욱 선수의 어이없는 삼 점 슛, 또 패스미스. 결국 턴오버가 자멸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